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대전 출고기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컨트리맨 JCW 레전드 그레이의 레드 루프 차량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도 저금리 프로모션을 이용하셔가지고 차량 구매하시는 고객님이시고요. 기존에도 미니를 타고 계셔서 재구매 할인이랑 저금리 프로모션까지 다 받아보시면서 차량 구매하시는 고객님 이야기입니다. 오늘 또 공교롭게 금요일이어서 차량이 많이 막힐 것으로 예상을 해서 도착 예정 시간 1시간 전에 출발을 했습니다. 전 이제 고객님이랑 7시에 만나 뵙기로 했고요. 저는 6시까지 대전전시장에 도착을 계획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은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요. 도착 시간대쯤이 딱 퇴근 시간대여서 또 대전 쪽에 가서 도로 상황이 어떨지 모르니까 일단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유튜브 보시고 문의를 주셨는데요. 저한테만 문의를 주신 건 아니었어요. 차량 문의를 여러 군데 해보고 이제 좀 혜택이 좋은 쪽으로 해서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했는데 저보다 좀 더 먼저 할인을 더 많이 해주겠다고 제안한 곳이 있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객님한테도 이제 잘 해드리고, 사모님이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여자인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면은 좀 더 사모님께서 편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말씀드리고 저한테 진행해 주시기로 한 고객님 이야기입니다. 대전 생각보다 되게 자주 가게 돼가지고 익숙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대전 간다고 하니까 직원들이 성심당 얘기했는데 오늘은 제가 7시 출고라서 성심당은 못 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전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6시 반이고요. 혹시 몰라서 조금 일찍 출발을 했는데 역시나 사고가 있어가지고 30분 지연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2시간 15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3시간 정도 걸렸고요. 다행히 일찍 출발해서 여유 있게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타고 온 차량은 이 3도어 클래식 칠리 레드 컬러고요. 레드 컬러 바디에 화이트 루프입니다.
단점은 active cruise control이 안 돼서 막히는 고속도로에서도 직접 다 운전을 했어야 한다는 점. 그게 또 있다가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아, 여기에 딱 구분하기 쉽게 옆에 바로 서 있네요. 이게 3도어 S Favored 모델이고요. 이게 3도어 클래식 모델입니다. 여기 그릴 테두리가 얘는 실버로 돼 있고 얘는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휠 디자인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Favored 휠이 예쁘긴 하죠. 자, 실내는 이렇게 어두워지니까 ambient light가 예쁘네요. 고객님이 생각보다 너무 일찍 오셔가지고 차를 올리기도 전에 고객님이 도착해버리셔서 지금 안에서 기다리고 계셔서 최대한 빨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은 썬팅은 따로 이제 출고를 받으신 다음에 저희가 따로 예약을 해드렸어요. 지금 썬팅 예약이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오늘은 썬팅 안 하신 채로 출고를 하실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언뜻 블랙 같아 보이지만 레전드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레전드 그레이 컬러의 red roof, red 사이드 미러, red decal 모델입니다. 좀 가까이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고객님께서 기다리고 계셔서 빨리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출연은 원치 않으셔가지고 여기까지만 찍고요. 고객님 가시면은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차하러 가신대요. 원래 주차하러 절로 가나요? 자, 이렇게 오늘도 대전전시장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출고 잘 했고요. 차량 점검이랑 그리고 이런 거 저런 거 신경 써주신 대전전시장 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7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요. 고객님께서 일찍 와주셔가지고 출고가 생각보다 조금 일찍 끝났고, 대전에는 지금 눈이 오기 시작했는데 내일은 폭설주의보라고 하더라고요, 대전이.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출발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녁을 못 먹은 채로 8시 정도가 돼버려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첫 번째 휴게소인 신탄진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 뭐 먹을 게 아직 많은 거... 아! 문을 다 닫았네요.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라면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뭘 먹어볼까요? 한식을 먹을지 라면을 먹을지 고민입니다. 아! 헐. 라면 집은 문 닫았나 봐요. 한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순두부찌개를 시켰습니다. 뜨끈하게 순두부찌개 먹고 가보겠습니다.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벗어나면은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인사드리려고 카메라를 잠깐 켰고요. 저는 이렇게 오늘 컨트리맨 JCW 레전드 그레이의 레드 루프 차량 구매하시는 고객님 출고해드리기 위해서 대전에 왔고요. 오늘 고객님은 이 기존에도 미니 컨버터블을 타고 계셔가지고 재구매 할인이랑 그리고 이제 trade-in이라고 해서 미니쿠퍼 인증중고 사업부로 차량을 넘기면서 차량을 구매를 하면은 trade-in 혜택이 또 주어지는데 보험료 1년 100만 원 혜택 받으시고 그리고 월 납입금 20만 원 1개월 추가 지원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구매하시는 고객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유튜브로 만나 뵙게 된 고객님이었고요. 오늘 출고할 때 <laughs> 처음 뵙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냥 영상만 보고 많이 믿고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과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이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게 할게.
10시 반, 이제 하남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차를 타고 갔다 와서 이 제 차로 갈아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